안녕하세요. 해인부부 한의원입니다. 위축성 위염 증상 회복에 한방치료가 좋습니다. 요즘 현대인들에게 위장질환은 아주 흔하게 나타날 수 있는 질환들이며 위장질환에도 여러가지 질환이 있습니다. 그중 위축성 위염의 경우에는 만성위염의 상태 중 하나로 만성염증으로 인하여 위장점막이 얇아진 것을 말합니다. 거의 대부분의 위장질환의 경우 불규칙적인 식습관이나 잘못된 식습관 등의 환경적인 원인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 외 원인으로는 악성 빈혈이나 비타민 B의 흡수 부진 등으로 인해 자가 면역성 원인도 있으며 헬리코박터의 감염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위축성 위염의 경우 특별한 증상이 없어 내시경을 통해 발견되지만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 다른 위장질환들과 비슷하게 소화장애가 발생하고 속쓰림이나 제대로 된 흡수가 이루어지지 않아 영양 부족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빈혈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한의원에서는 위축성 위염의 치료를 위해 위축성 위염이 발생한 원인을 먼저 파악하고 거기에 맞는 한약치료, 뜸치료, 침치료, 봉침치료, 온열치료, 약침치료 등 한방치료를 병행하여 위장 점막에 있는 염증을 제거하고 위장의 기능을 회복하여 증상이 완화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위축성 위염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식습관이 중요합니다. 자극적인 음식이나 기름진 음식을 피하고 규칙적인 식사를 하여야 합니다. 음주나 흡연을 피하고 스트레스를 피해야 합니다. 위에 좋은 음식을 섭취하고 정기적인 내시경 검사도 꼭 필요합니다. 이상으로 위축성 위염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해인부부 한의원에서 위축성 위염 증상 회복에 대해 도움을 받아보세요.